예, 오늘은 6월 29일 일요일입니다. 일요일. 예, 와, 오늘 시간이 너무 빨리 가네요. 제가 1시까지 그 실외기 자리 잡으러 지금 진행 중인 세대 가기로 했는데 일찍부터 준비를 했는데도 와, 이게 뭐 어쩌고 저쩌고 하다 보니까 늦어졌어요. 아, 갑자기 그 배가 아파가지고 아, <laughs> 그 뭐 아무튼 그렇게 됐네요. 일단 최대한 빨리 가보겠습니다. 기름도 넣어야 돼요. 어제 마치고 올 때 불이 왔죠. 예. 에어컨을 키니까 그런가 봐요. 기름이 여유가 있었는데 절반 약간 밑으로 있었는데 마산을 갔다 오니까 앵꼬 나버렸네요. 왜 이렇게 기름을 빨리 먹지? 예, 에어컨을 켜서 그런가 봐요. 아무튼 최대한 빨리 가겠습니다. 아, 여유가 있었는데 아, 시간이 너무 빨라 오늘. 날이 너무 뜨거우니까 어제 그제 진짜 너무 뜨거워가지고 죽는 줄 알았습니다. 죽는 줄 알았어. 야, 이게 갑자기 뜨거워지니까 사람이 못 버티겠네요. 좀 서서히 뜨거워진 것보다도 엊그저께 그냥 갑자기 확 뜨거워졌어요. 엊그저께부터. 엊그저께도 창문 하나 하는데도 간신히 했어요. 너무 뜨거워가지고. 아, 그러니까 어제도 일이 상가 일이어가지고 좀 수월했습니다. 많이 수월했죠. 아파트 완전 제거하는 것보다. 근데도 와, 못 버티겠더라고요. 오늘이 오히려 조금 시원한 것 같기도 하고. 아무튼 부지런히 가볼게요. 기름 넣어야 되고. 네, 기름 넣고요. 와, 길 하나 차이인데 기름값 차이 엄청나네요. 아, 저기 넣으면 안 되는데. 예, 아무튼 야, 큰일 났네요. 빨리 가겠습니다. <laughs> 아, 시간이 너무 빨라. 예, 조금 늦겠네요. 예, 전화 드렸어요. 아, 오늘 시간 진짜 너무 빨리 가네. <laughs> 이런 날이 있습니다. 시간이 늦게 가는 날이 있고 빨리 가는 날이 있어요. 이상하게. 근데 오늘은 엄청 빨리 가는 날이네요. 일단 부지런히 가볼게요. 지나쳤네. 아, 도착했습니다. 저기 요 출입구 들어오는데 집안에 실리콘 한다고 하는데 아, 자꾸 말길 못 알아들어. 그 공사하면 안 된다고. 아, 그 공사가 아니고 집안에 실리콘 한다고. 집안 아무 소리도 안 나는데 그 공사 안 된다고 자꾸. 아무튼 예. 아, 주차 자리가 여기 있고. 아, 뜨겁네, 뜨거워. 주차할게요 일단. 아, 11분. 예. 주차할 데가 없네. 아, 머리 아프네. 일단 저 뒤로 다시 가야 되겠네요. 주차했고요. 아, 이 말길을 못 알아들어가지고 시간 겁나 뺏겼네. 아, 겁나까지 아니지만. 아, 집안에 실리콘 싸준다는데요. 이 대화도 잘 인터폰이라 그러고, 아, 뭐 계속 공사하면 안 된다고 하면 뭐 어쩌라는 거야. 집안에 실리콘 쏜다는데. 아, 아무튼 이 실외기 자리가 밖에 로프에서 안 되니까 다 설명했네요. 다 설명했어. 와, 그래도 말길을 못 알아들어. 그래도. 아, 머리 아파 진짜. <laughs> 일단 챙길 것도 많은데 지금. <laughs> 챙겨서 올라가는 게 1시 28분. 예, 빨리 해볼게요. 실외기 자리. 예, 이제 에어컨 실외기 자리 다 했습니다. 이제 줄 저쪽 동 한다고 갖고 왔던 거 도로 올려놓고, 예, 창고로 갈게요. 내일은 그게 있어야 돼요. 그게 안전통로. 안전통로 갖고 와야 되니까, 예, 다 올려놓고, 예, 안전통로 가지러 갈게요. 창고로. 예, 5시 다 됐긴 했는데, 아, 이거 이제 그늘이고, 그죠? 차에서 땀 좀 식히고요. 예, 땀 좀 식히고, 정리할게요. 연장. 더워, 더워. 예, 몸의 체온도 좀 내려갔고요. 이제 땀도 식혔으니까 공구 정리하고, 저기 뭐야, 예, 줄도 올려놓고 창고로 가볼게요. 공구 정리 다 했고요. 예, 이제, 예, 줄 올려놓을게요. 예, 내일부터 여기 써야 돼요. 야, 내일부터 그 일 될라 모르겠네. 너무 더워가지고. 일단은 올려보겠습니다. 여기다 놓고 가겠습니다. 내일 아침에 안전통로 피고 어쩌고 하려면 빨리 와야 돼요. 이제 안전통로 실으러 가볼게요.
내일 이 자리 안전 통로가 있어야 돼요. 근데 누가 꽃가를 세워놨네? 이거 왜 세워놨지? <laughs> 모르겠네요. 아무튼 저는 내일 이 자리가 위험하기 때문에 저기 18개 층. 아, 덥네. 날이 더워가지고 내일 제거가 다 될는가 모르겠습니다. 한 줄, 두 줄, 세 줄, 네 줄, 다섯 줄인데. 아, 다 될라나 이거. 씨. 네. 5, 4, 3, 2, 1, 0, 9, 8 저기네. 창문 닫고 저거 하는데도 시간이 많이 걸릴 거고. 머리 아프네. 5, 4, 3, 2, 1, 0, 9, 8. 아, 저기네, 저기. 하, 머리 아프네요. 아무튼 가보겠습니다. 창고로. 내일 일할 거 준비하러 가야죠. 아, 안전통로 가지러 가야죠. 이 자리. <laughs> 자, 이제 창고로 가볼게요. 아까 들어올 때 마이크 못 알아들어가지고. <laughs> 안 그래도 저 시간도 없는데, 아, 집안에 실리콘 쏘는데 무슨. 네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아무튼 답답한 <laughs> 그 마이크가 잘 통하시는 분이 계시고요. 일단 저를 아니까 대충 뭐하러 왔는지를 알아요. 네, 오늘 계신 분은 네, 또 새로 오신 분인가 봐요. 다 설명하고 한다고 아, 한참 걸렸네요. 자, 창고로 보고.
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예, 창고에 왔습니다. 내일 일할 거 안전 통로하고 빨리 챙겨볼게요. 야, 그나저나 이거 휴대폰 가진 거 3개가 다 메모리가 꽉 찼어요. 예, 빨리빨리 자료를 올리고 빨리 메모리를 지워야 됩니다. 큰일 났네. 예, 이런 거는 저는 다 보여드리니까 이 항시 용량이 딸려요. 야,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. 이 폰이 3개인데 3개 다 지금 만땅입니다. 만땅. 일단은 예, 오늘 좀 자료를 많이 쇼츠를 올리고 빨리빨리 지워야 되겠네요. 일단은 안전통로 빨리 챙겨볼게요. 내일 일할 거. 예, 안전통로하고 다 챙겼습니다. 아, 볼까요? 잘 실려있죠? 줄이 없으니까 널널하게 들어가네. 줄은 현장에 있고요. 아, 가볼게요. 이제 집으로. 네, 집에 왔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칠게요. 에어컨 트는 차가 있었는가 봐. 저 차가 포터가 문제인가 이게 문제인가. 한 대는 들어갈 수 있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마칩니다.